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재범군주 또 아키텍트 또 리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자, 구월 십칠일 날 사전 예약하는 아키텍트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우리 또 teasing 영상부터 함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대는 바뀌었다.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초대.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초대.
아키텍트 랜드 오브 엑자일.
자, 아키텍트 버려진 땅 배신과 반전 스토리 공개라고 어, 이렇게 첫 번째 영상 오픈된 거 한번 보면서 같이 대화 한번 나눠보실게요.
장벽 너머 마주하는 새로운 기회의 땅, 아키텍트의 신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씨엠, 센터 모델 함예진이고요.
아, 모델 함예진님이시네요.
오늘 아키텍트의 이모저모를 살펴볼 그 첫 번째 시간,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개발진 분들을 모셨습니다.
어, 개발진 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아키텍트 기획 전반의 방향을 제시하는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오용택입니다.
어, 디렉터님 오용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트 디렉터 이현석이고요. 에, 오랜 시간 고민하고 노력한 끝에 드디어 결실을 맺은 아키텍트 선보인 자리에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엄청 씨엠님이 자연스러우시다.
아니, 먼저 아키텍트의 시작이 궁금합니다.
음, 음.
아주 먼 옛날 그 세계를 지배하던 거인들은 신이 되길 꿈꾸면서 거대한 탑을 세웠습니다.
어, 이게 스토리 세계관이네요.
하지만 그 탑의 꼭대기가 하늘에 닿던 날 세계가 멸망했고 거인들도 자취를 감췄죠. 시간이 흘러 인류는 그 유산을 토대로 그 문명을 재건하고 탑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버려진 땅에 도착하는 것에서부터 아키텍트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지금
자, 아키텍트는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피씨하고 크로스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회사명 자체는 드림에이지라고 합니다. 크로스 플랫폼, 피씨 모바일 어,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십시오.
근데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탐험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들었습니다. 뭐 간단하게 어떤 것들을 준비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탐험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다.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필드 전역에는 한 백여 가지 이상의 실제 공략이 필요한 요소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붕도 올라가고,
각 탐험 요소들은 비행이나 퍼즐, 특수이동 같은 기믹을 통해서 다채롭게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요런 것들을 이제 모으는 것 같고, 야, 날아가고,
근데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고려한 부분이 또 있을까요?
네, 버려진 땅이 좀 더 생동감 있는 세계로 보여줄 수 있게 고민하면서 티오디, 게임 내 시간 변화에 따른 환경 변화를 구현을 했는데요.
음.
단순히 기술적으로 뭐 시간대 변화만 구현한 데 그치지 않고
음, 시간대 변화까지도 다 있다고 하네요.
네.
artwork와 유저 경험까지 염두에 두고 이를 적용했습니다.
자, 뚜렷한 개성이 담긴 다섯 개의 클래스라고 합니다.
아키텍트는 어떤
기존에 보통 게임들이 들어가면 기사, 뭐 혹은 전사 이런 계열들, 궁수, 법사, 그리고 뭐 따져본다면 한 도끼 계열 정도, 혹은 힐러 계열 정도, 이 정도까지 되는 것 같아요.
아키텍트에서는 그 전사와 마법사, 암살자, 사냥꾼, 그리고 전투사제까지 총 다섯 개의 클래스가
전투사제.
네.
등장을 하는데요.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게임에서의 그 캐릭터는 그 유저분들의 분신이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유저분들이 선호할 만한 그런 익숙한 캐릭터임과 동시에 아키텍트만의 독창성을 갖춘 그런 특별한 클래스들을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자, 다양한 출신 배경의 클래스들이라고 합니다.
다섯 개의 클래스가 저마다 직업군이 다 달라요. 그만큼 개성도 뚜렷하겠죠?
먼저 전사는 스톰켈이라는 지역의 출신이라는 설정입니다. 스톰켈은 바이킹을 모티브로 한 지역 컨셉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고민하여 디자인했습니다.
오, 캐릭터가 또 엄청 예쁘시네.
그래서 얼굴 선도 굉장히 굵고 체형도 아주 건장하고 양손검을 사용해서 액션도 아주 묵직하고 시원시원하게
오, 요 부분 봐야 됩니다.
네.
디자인했습니다. 반면 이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서부 프란티아 지역의 인물로 설정을 했는데요.
오, 마법사.
이곳은 이제 서유럽 귀족들의 모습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무기로는 지팡이를 활용해서 거대한 원소 스킬을 사용하고 상대방을 이제 밀어내거나 바닥에 불을 지르거나 이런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아시엔테트 출신으로 되어 있는
자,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재범군주, 어, 마법사라는 클래스 당연히 매력적이지만, 어, 서유럽 귀족 스타일의 캐릭터 제가 플레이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유럽 귀족들의 모습으로 서부 프란티아 쌍검을 주무기로 사용하고요. 특유의 그 은신 스킬을 사용해서 뒤치기 할 수 있고, 그리고
야,
오.
암살자고요.
이거 어디 영화에 이런 거 본 것 같은데?
특유의 그 굉장히 중후한 분위기를 가지고
뭐 예전에 어떤 영화에서 이런 느낌의 걸 본 것 같은데?
특유의 그 은신 스킬을
야, 은신이 장난 아닌데? 어.
사용해서 뒤치기 할 수 있고, 그리고 암살자 특유의 로망을 많이 구현해 놓은 그런
오.
약간, 어, 암살자 닌자 같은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마법사가 조금 끌리긴 하는데
느낌. 자, 예진씨가 마법사가 마음에 든다면 저 또한, 예, 고려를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아직 두 가지의 클래스가 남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사냥꾼과 전투사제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사냥꾼은 이제 장궁을 활용하는 궁수 클래스인데요.
장궁.
화살을 이렇게 위로 쏘면은 바닥으로 비처럼 쫙 펼쳐져서
우와.
오, 궁수.
떨어지면서 이제 굉장히 임팩트 있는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마지막 전투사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엠엠오알피지에서는 뭐 본 적이 없던 인물일 겁니다.
전투사제.
네.
아키텍트의 이제 핵심 클래스로 처음부터 기획이 됐는데요.
음.
어, 그런 만큼 무기도 굉장히 특별하고요. 수정구를 사용하는데 수정구를 이제 당구공처럼 막 던지는 거죠.
아.
성격은 이제 굉장히 명랑하고 발랄하지만 그 엘프 같은 신비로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로 설정이 됐고요. 수정구 안에는 물결이나 숲 같은 자연의 이미지를 담아서 남다른 캐릭터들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야, 근데 나 이런 느낌은 처음 보는데?
특별함을 특별하고요. 그래서 핵심 클래스로 그런데 저는 뭐 본 적이 없던
핵심 클래스? 본 적 없던 인물입니다. 전투사제, 명랑하면서 신비로운 엘프의 이미지.
엠엠오알피지에선 특히 그 특정 클래스만 그 집중적으로 플레이하시는 장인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보통은 하나의 성별만 존재를 하죠. 그래서 어떤 선택지가 크게 없곤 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남녀 성별을 이제 각각 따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많은 유저분들이 같은 경우는
오, 전사. 전사가, 야, 근데 이거 딱 내 스타일인데. 나 좀 이런 캐릭터도 좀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 근데 요즘 또 역캐가 대세란 말이죠. 어, 그래서 좀 많이 고민됩니다.
어.
남녀 성별을 이제 각각 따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많은 유저분들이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플레이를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요캐도 이쁘네. 마법사는, 마법사는 또 마법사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데 성별도 성별이고 클래스도 클래스지만 또 클래스 간 밸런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클래스 간 밸런스.
이 부분은 좀 괜찮을까요?
밸런스 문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자 그 대부분의 게임 개발진의 영원한 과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죠. 밸런스.
특정 클래스가 압도적으로 강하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각 클래스의 역할과 시너지를 중점적으로 고려해서 밸런스를 맞춰가고 있고요.
네.
일반적으로 롤플레이가 강조되는 게임에서 탱커나 힐러가 그 성장 측면에서 불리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아키텍트는 기본적으로 모든 클래스가 딜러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네.
모든 클래스가 딜러다.
여기에 어떤 스탠스 변환을 통해 가지고 그 탱커나 힐러, 딜러, 버퍼, debuffer 등의 역할.
공격 스탠스. 자, 전사, 딜러하고 탱커 중에 선택할 수 있다. 마법사는 딜러와 버퍼, 암살자는 딜러와 피브이피 딜러, 전투사제는 딜러, 아, 힐러 있네. 딜러하고 debuffer. 이러면은 파티 구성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예. 논타겟 컨트롤,
다른 엠엠오알피지와 비교했을 때 아키텍트 전투가 굉장히 다이나믹하다고 들었어요.
아키텍트의 전투의 핵심은 역동성이라는 키워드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역동성.
저희 개발팀의 헤리티지라고 할 수 있는 논타겟 후판정 전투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유저분들이 직접 스킬을 사정거리와 시전 시간들을 고려해서 조준하고 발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야, 자, 이렇게 되면요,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스킬을 사정거리와 시전 시간들을 고려해서 조준하고 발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예.
한 번에 수많은 타겟을 공격하면서 전투 판정의 쾌감을 전달하고자 했고요. 이런 다대일 전투는 물론이고 그 디테일한 조작이 필요한 일 대일 전투에서도 좀 더 다양한 전투를 즐길 수가 있을 겁니다.
좀 거리감이 좀 있어야 되네.
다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와 견주어 봐도 아키텍트만의 차별화되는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수동 조작이 어려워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음.
수동 조작에 익숙하지 않은 유저분들을 위해서 이를 보완하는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컨트롤이 좋은 분들에게 어, 과금 외에도 뭔가 더 강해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존재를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컨트롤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어, 보정할 수 있는 뭔가의 또 시스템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키텍트는 논타겟 전투 위주로만 진행이 되느냐 이거거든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보통 게임에는 자동 전투가 있으니까 이 부분 관련해서도 저처럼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궁금한 거 많아요.
일단 아키텍트 전투의 핵심은 논타겟 액션에 있는 것이 맞고요.
네.
논타겟 액션.
다만 모든 플레이어분들이 이 수동으로 하기 어려운 유저분들의 현실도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키텍트 같은 경우 스마트 자동 사냥 시스템이라는 것을 저희가 개발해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어, 그럼 자동 전투가 가능하네요?
스마트?
물론입니다.
음.
일반적인 사냥의 경우 유저분들이 직접 사냥터를 설정을 하고 전략적인 상황에서만 개입할 수 있도록 해서 수동 플레이의 짜릿한 재미를 살렸고요.
음.
그 자동 사냥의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단순히 방치형 자동 사냥이 아니라 유저분들의 선택과 개입이 중요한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자동 사냥의
음. 자, 완전 자동 사냥은 아니고 유저들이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네요. 어.
비중은 유저 스스로의 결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일부 콘텐츠는 수동 조작의 재미가 극대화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반복되고 지겨운 플레이는 시스템에게 맡기고 유저분들은 가장 재미있는 부분만 집중해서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한 번 더 든 생각이 유저의, 유저를 위한, 유저에 의한 아키텍트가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요.
유저에 의한.
지스타는 물론 에프지티와 같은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유저분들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결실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키텍트의 속살을 좀 더 들여다보고 싶다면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이팅!
아키텍트 파이팅!
자, 아키텍트 화이팅! 야, 뭔가 한편의 영화를 예고편을 본 것 같은 이런 그래픽과 예고편이었습니다. 우리 또 아키텍트의 독창적인 전투 액션과, 어, 개성 있는 클래스들의 다섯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본 것 같고요. 자, 이것이 이제 인사이드 아키텍트 이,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계관과 스토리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셨고, 이, 어, 이 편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들에 대해서 설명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야, 또 이거 어, 영상들이 좀 더 있나요? 좀 더 볼까요? 아, 어, 요런 것들이 굉장히 많네요. 어, 일 번이고 이 번. 어. 어, 굉장히 또 다양하게 홍보를 많이 하네. 기회의 땅을 향해. 스케이트 드라이빙 홍보도 하고요. 판교. 음. 야, 신경 많이 쓰셨다. 야, 이렇게도 홍보를 하고. 제가 서울에 안 살아서. 야구장에서도 인천에서 했네요.
이야. 어, 이거 오팔팔이가 좋아하는 그건데. 어. 수달인가요? 저게 따져보면은 우리 현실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나루루라고 했나 이름이? 이게 이름이 나루루 맞나요? 어, 나루루라고 했죠? 제 기억에. 어, 맞죠? 아키텍트럭. <laughs> 어, 대구에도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오후예요.
야,
포토타임 오, 이. 안녕하세요. 함씨엠입니다. 날이 너무너무 덥거든요.
계속 나오시네.
하지만 제가 씨엠이잖아요. 아키텍 트럭 현장에서 유저분들의 목소리도 들어보고 게임 현장도 한번 살펴보고 다채로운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저도 즐기고 유저분들을 만나보는 시간.
계속 활동하시는 분인가 보다. 어, 이런 식으로 아키텍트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들 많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키텍트 그 위대한 서사의 시작, 세계관과 스토리라인, 그리고 클래스 설명까지 다 보셨고요. 그리고 자, 사전 등록 시작, 이 영상도 아까 보셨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봐주시면서 약간 티비 광고 느낌이긴 해요, 이거는.
시대는 바뀌었다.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초대. 아키텍트 랜드 오브 엑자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재범군주도 구월 십칠일 날, 어, 우리 또 사전 예약 방송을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어, 우리 아키텍트 함께 하실 분들은 많은 사전 예약, 어, 방송 참여 그리고, 어, 실시간 방송 봐주실 바라면서 우리 또 아키텍트, 어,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